좀 많이 울리는데요, 소리가. 네. 예전에 그런 조사를 한 적이 있다고 그래요. 이렇게 종교가 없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종교들 중에 어떤 종교가 좋으냐 이렇게 호감도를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1위가 불교였고요, 2위가 천주교였습니다. 3위가 개신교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교가 불교, 천주교, 개신교니까 교회가 꼴찌를 한 거죠. 종교가 없는 사람들이 봤을 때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종교, 그러니까 그나마 호감이 안 가는 종교가 교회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됐을까? 그러니까 뉴스엔조이라는 그 신문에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그래서 설문조사를 했다 그럽니다. 2010년에 사람들에게 이제 물어본 거죠. 어떻게 물어봤는가 하면 당신은 왜 기독교를 싫어합니까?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싫다 그러는 사람들 대상으로 왜 기독교가 싫으냐? 왜 교회가 싫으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다가 이제 막 글을 남겼습니다. 예, 그 글을 남긴 것들을 이제 정리해서 내용을 요약해 보니까 한 7가지 정도 나오더라는 거죠. 가장 많은 사람들이 대답한 게 뭐였을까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싫은 이유로 이야기한 첫 번째 이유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 말과 행동이 다릅니다 라는 거였어요. 말과 행동이 다르다. 뭐 그 외에도 사랑이 없다, 뭐 배타적이다, 또 수준 미달의 목회자가 많다. 조금 찔렸어요. 예, 수준 미달의 목회자가 많다 그래서 그리고 뭐 자기들끼리 어울린다, 뭐 헌금을 강요하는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다 그러는 거죠. 물론 모든 교인들이 또 모든 목회자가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교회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란 거죠. 그렇게 느꼈을 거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비기독교인들이, 그러니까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 교인들을 바라볼 때 그들의 문제로 지적하는 내용이 사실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교리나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르침이 아니라 교인들의 삶이라는 거죠. 우리 여기에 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그들이 바라보는 이 마음에 안 드는 내용이 뭔가 하면 교회가 문제가 아니라 교회 다니는 사람이 문제라는 거죠. 특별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삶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들이 보기에 기독교인들은 거짓말쟁이라는 거죠. 말하는 것과 행동이 다르고 그들이 믿는 것과 그 삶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거짓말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것, 여러분이 믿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고 있는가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이 예레미야가 선포한 메시지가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거짓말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예레미야가 하는 오늘 그 우리가 읽은 7장 이제 3절부터 15절까지 얘기는 예레미야가 성전에서 이 설교한 내용입니다. 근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뭔가 하면 니네 거짓말에 속지 마라, 거짓말 믿지 마라, 이런 거예요. 근데 그 거짓말이 뭔가 하면 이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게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좀 이상하죠? 자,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죠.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야, 여기 하나님 계시다는 거 거짓말이다. 그거 믿지 마라. 하나님 여기 안 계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더구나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시점이 언젠가 하면 이스라엘의 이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기가 되면 다 어디로 가요? 다 성전으로 가죠. 왜요? 가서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제사 지내려고 다 성전으로 모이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였겠죠. 근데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는 그 입구에 서서 예레미야가 하는 말이 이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거짓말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죠. 이 얘기를 들은 백성들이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더구나 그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이나 또 이 선지자들은 황당함을 넘어서 분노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 예레미야의 이 말씀 때문에 예레미야가 평생 동안 이제 사람들에게 핍박받고 고난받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 성전이라는 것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가치 있는 장소이죠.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장소, 가장 거룩한 장소, 그래서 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찾아가는 그 장소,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성전이 있기에 그들의 안전이 보장된다고 믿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본문에 보면 4절에 보면 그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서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이렇게 세 번 반복해서 얘기하죠. 반복한다는 말은 강조이죠. 우리가 마치 만세 삼창하듯이 어떻게 하죠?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하잖아요. 그 무슨 얘기예요? 그걸 그만큼 강력하게 믿고 있고 강력하게 요청하는 그런 의미잖아요. 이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다 라고 그들이 스스로가 이 세뇌하듯이 스스로에게 다짐하듯이 그렇게 강력하게 외치는 자신들의 확신을 담은 이야기라는 거죠. 근데 예레미야가 지금 그 얘기를 들으면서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것, 그 거짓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짓말이다.
성경을 보면 되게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나 하나님이나 성전을 얘기할 때 성전, 뭐 거룩한 곳, 하나님의 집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이것 이렇게 얘기해요. 이것, 이 집. 그러니까 그냥 단순한 건물이라는 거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그저 이곳이라고, 그냥 의미 없는 장소라고, 단순한 건물이라고 가리키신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더 이상 그곳에 계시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 지어진 건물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당연히 계셔야 되는 거 아니죠. 자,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멋진 성전을 지었어요. 멋진 교회가 있죠, 우리에게. 근데 이 교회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었고 이 교회가 서부교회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고 우리는 주장하지만 하나님이 꼭 여기 있어야 되는 법이 있나요? 하나님 마음에 안 들면 여기 안 계실 수도 있죠. 하나님이 계시고 안 계시고는 전적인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반드시 계셔야 된다고, 아니 거기 계시다고 확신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 것, 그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버리고 그냥 무조건 자기들 생각대로, 자기들 욕심대로, 자기들 주장대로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믿고 확신하고 주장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언제든지 머물 수도 있고 떠나실 수도 있는 분이죠. 언제든지 그곳을 무너뜨릴 수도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성전을 절대적으로 생각했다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은 무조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그러기에 그곳은 거룩한 곳이고, 그러기에 그곳은 어떤 위협에도 무너지지 않는 곳이라고 그들 스스로가 확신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신앙은 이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아니라 이 성전을 향한 신앙으로 변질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이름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신격화하고 그것으로부터 안정과 평안을 보장받으려는 마치 우상을 섬기듯이 그렇게 성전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느 틈엔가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성전을 더 의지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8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잘못된 이런 생각들을 계속 지적합니다. 뭐라고 하는가 하면 그들은 성전에 들어가기만 하면, 그래서 종교적인 행사에 참여하기만 하면, 제사만 드리기만 하면 구원을 얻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자신들의 삶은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거짓 맹세와 우상숭배에 빠져 있으면서 성전에만 들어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면 도둑의 소굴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도둑의 소굴이다. 성전 밖에서는 바르게 살지 않으면서 성전 안에서 구원과 평안만을 이야기하는 그들을 보면서 마치 그들이 도둑질하고 들어와서 그곳에 모여서 다음 계획을 짜고 있는 마치 도둑의 소굴 같은 그런 곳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성전 밖에서는 온갖 부정한 짓을 마음대로 살다가 성전 안에만 들어와서 회개할 줄 모르고 그곳에 있어서 우리는 안전하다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도둑의 소굴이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에 보면 실로에 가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로에 가봐라. 그러니까 실로라는 곳은 사사시대부터 이스라엘의 성소였습니까? 말하자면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두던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면 그곳은 내가 처음으로 첫 번째로 내 이름을 둔 곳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 이전에 먼저 실로라는 곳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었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주셨던 그런 곳이 실로라는 거죠. 어쩌면 예루살렘 성전보다 훨씬 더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셨던 곳일 수도 있어요. 첫 번째 했던 곳이니까. 그래서 중요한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실로로 모였죠. 거기서 하나님 만나려고, 하나님께 제사 지내려고 모였던 곳이 실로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생각하듯이 그렇게 생각했던 곳이 실로라는 곳이죠. 근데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그 실로를 가보라는 거죠. 어떻게 됐나? 그 실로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린 곳이 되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실로를 버리셨고 그곳은 완전히 무너져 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거죠. 내가 내 첫사랑도 버렸는데, 내가 내 이름을 처음 두었던 곳도 버렸는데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내가 그냥 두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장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곳에서 예배드리는 사람, 그곳을 드나드는 사람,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왜 그들에게 성전을 뒀는지 그 이유를 잊어버린 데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성전을, 또 그 이전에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장치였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어디서 만나야 되는지 그냥 막막하잖아요. 하나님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는다 얘기하니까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실제로 보여지는 게 없으니까 이들이 잘 그것을 실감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막이라는 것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곳에 내가 있을 테니까 너희들이 와서 나를 만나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는 증거가 이것이다. 이렇게 보여주신 게 성막이죠. 그러니까 성막이란 것은 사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를 연결하기 위한, 그들이 좀 더 쉽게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기 위한 그런 장치였다는 거죠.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고 정착하고 이제 왕국이 생겨나고 다윗을 지나서 솔로몬을 지나서 그들이 이제 그곳에 있으면서 다윗과 솔로몬의 열심으로 요청하죠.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습니다. 얘기하니까 하나님 그래? 그럼 뭐 해라. 이렇게 허락하신 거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집이 필요해서 집을 지으라 그런 게 아니라 그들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장소, 쉽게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더 하나님께 쉽게 나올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해주기 위해서 성전을 지으신 거죠. 성전의 목적은 그것이 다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만남을 위한 장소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들을 만나 주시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증거로 성전을 짓게 했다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 자체가 하나님이 되어버린 거예요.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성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성전 자체가 만족이 되고 성전을 믿는 미신적인 신앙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예전에 그 예루살렘 성전을 지켜주겠다 약속하신 적이 있어요. 내가 이거 무너지지 않겠다, 영원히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하면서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도 무슨 얘기를 하셨는가 하면 그 근거가 그 장소가 특별해서, 그 성전이 뭔가 특별해서 그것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나는 곳이기에 의미가 있었다는 거죠. 지금처럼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이 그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변해버린 성전은 더 이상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백성의 제약으로 무너져버린 실로와 같이 내가 무너뜨려버릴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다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성전으로 자기들의 만족을 삼으려고 했죠. 하나님의 성전이 여기 있으니까 우리는 안전하다. 성전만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지키실 거니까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실 거니까 우리는 아무 걱정 없다. 그냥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성전 안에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성전 밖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산 거예요. 하나님은 성전 안에만 계신 곳이고 성전 밖에는 그냥 자기들 뜻대로 자기들 욕심대로 살아가도 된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성전을 사랑하고 성전만 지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잘못된 신앙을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지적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계속 발견하는 죄가 이거잖아요.
신앙을 종교적인 행위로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절기를 지키고 때를 따라 제사를 잘 드리면 그게 신앙생활 다 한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성전 안에서의 모습만 거룩하면, 하나님 앞에서 드려야 되는 의무만 잘 지키면 하나님이 복도 주시고 평안도 주신다고 생각한 겁니다. 근데 오늘날에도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주일을 열심히 잘 지킵니다. 십일조도 그런 대로 잘 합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거야. 내가 주일 잘 지키고 예배 잘 드리고 해야 되는 거 헌금 열심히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잘 되게 해주실 거야. 이게 뭘까요? 이게 미신적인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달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이렇게 움직여서 하나님 마음을 사서 내가 원하는 거를 받아야 되겠다. 주일날 내가 가서 예배 드려주고 내가 헌금해주고 그러면 하나님이 내 이 정성을 봐서 나를 도와주시겠지. 우상숭배와 다를 바 없다는 거죠. 이런 미신적인 신앙에는 하나님과의 만남도 없고 깊은 관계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고 내 삶을 변화시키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저 자기 욕심을 채우려는 우상숭배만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생활해요. 주일날 교회 안 가면 왠지 불안하고 벌 받을 것 같고 그래서 교회 가고, 헌금 안 하면 하나님 돈 떼먹는 것 같아서 하나님 나머지 돈 뺏어가면 어떡하나 그런 마음으로 헌금하고, 이 미신적인 신앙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신앙이 뭔가를 이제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이게 3절 말씀이에요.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이것은 삶의 목적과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길은 방향이죠. 어디로 가는 방향. 행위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드리고 제사 지내고 뭐 이 종교적인 의식을, 종교적인 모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게 예배보다 제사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길과 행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5절부터 7절까지 이제 설명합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바르게 살아라 하는 거죠. 바르게 살아라. 성도는 누구보다 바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윤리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물론 그것이 신앙의 기준은 아닙니다. 신앙의 기준이 얼마나 착하게 사느냐, 얼마나 바르게 사느냐, 그게 기준은 아니에요. 근데 참된 신앙은 반드시 바른 삶이 있어야 됩니다. 바른 삶이 없는 신앙은 절대로 참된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웃들 사이에서 정의를 행하라 설명합니다. 이 정의라는 말은 우리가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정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직하게 사람들 가운데 믿을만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을 보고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예수 믿으니까 믿을만해. 저 사람은 예수 믿으니까 정직해. 저 사람은 예수님 믿기 때문에 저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고 있습니까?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나요? 세 번째는 섬기는 삶이란 거죠. 섬기는 삶, 말하자면 우리는 주위 사람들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의 주위 사람들에 대한 책임이 있어요. 그냥 나만 살고 쟤들은 따로따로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긴 그 사람들을 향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만 행복하면 되는 게 아니라 더불어 행복해야 된다는 거죠. 나만 평안하면 되는 게 아니라 그들과 함께 평안할 수 있도록 관심과 우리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만 맨날 사람들 모여서 부흥하고 사람들 많이 모이면 좋은 교회, 부흥하는 교회 아니라는 거죠. 정말 참된 교회는 교회가 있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회 된다는 거죠. 교회는 부자인데 지역사회만 가난하다면 잘못된 교회라는 거예요. 개인이건 교회건 주위 사람들과 이웃들에 대한 책임이 그들에게 있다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하나님 말씀하시는 참된 신앙의 모습은 종교적인 모습이 아니에요. 얼마나 많이 예배드리느냐, 얼마나 기도 많이 하느냐, 얼마나 헌금 많이 드리느냐, 얼마나 교회에서 봉사 많이 하느냐, 이거 아니라는 거죠. 삶의 실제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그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성경 어디에서도 야, 너 예배 잘 드려라, 야, 너 헌금 많이 해라, 교회에서 봉사 많이 해라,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그게 참된 믿음이라고 얘기하지, 교회에서 어떻게 해라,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 그렇다고 해서 교회 생활 뭐 소홀히 해라, 예배 안 나도 된다, 이런 얘기 아닙니다. 잘 들어야 돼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삶은 마음대로 살면서 교회만 다닌다고 나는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천국 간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그 은혜를 받은 사람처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 하는 얘기죠. 우리가 이번 여름 수련회 때 베드로전서 말씀 나눴죠. 그러면서 제가 그런 얘기했죠. 우리의 믿음은 선한 양심으로, 선한 행실로 번역되어야 된다. 믿음은 교회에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사람들에게 보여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참된 믿음은 교회 안에서 드러나는 게 아니죠. 참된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삶으로 증명되는 거예요. 그렇게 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행위로 증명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구원은, 우리에게 있는 믿음은 증명될 수 없다는 거죠. 아무리 나는 예수 믿는다고, 아무리 나는 구원받았다고 확신한다고 해도 그 삶 속에 그것이 그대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정말 믿음이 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 그런 얘기 하시죠. 나무는 그 열매를 보고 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얘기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거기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좋은 나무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모습, 교회 안에서는 좋은 신앙인데, 물론 아닌 사람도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안 좋은 신앙의 모습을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밖에 나가면 전혀 교회와 상관없는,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닌지, 일주일 내내 세상 속에서 똑같이 욕심을 따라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만 교회 와서 아이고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죄를 많이 졌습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리셋하고 다시 또 월요일부터 나가서 또 마음대로 살고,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께 나가서 회개했으니까, 나는 교회 가서 예배 드렸으니까 나는 괜찮아, 하나님 지켜주실 거야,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은 그런 삶에는 내가 함께하지 않겠다 얘기합니다. 그런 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고 이야기하죠. 그런 믿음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믿음이라고 선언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믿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삶 속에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조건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13절 말씀을 보세요. 13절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시는가 하면 그들에게 새벽부터 밤까지 부지런히 얘기했는데 안 들었다는 거예요. 불러도 대답도 안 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게 안 들린다는 얘기가 아니죠. 여러분, 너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이게 무슨 얘기예요? 너 이렇게 말을 안 들어. 그럼 무슨 얘기예요? 그 말이 안 들린다는 얘기가 아니죠. 들어도 그대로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늘 하나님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런 지경에 이르렀는가 하면 그들이 듣지 않아서다 이러면 듣지 않아서다.
듣지 않았다, 대답하지 않았다. 귀에는 들리지만 그대로 살기를 원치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읽고 듣고 공부하고 열심히 말씀을 외우기도 했지만 그대로 살지 않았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 믿음을 새롭게 하는 방법이 여기에 있습니다. 성전에 나오는 거, 우리가 예배드리는 거 왜 나와요? 말씀 들으려고 나오죠. 여러분 말씀 묵상하는 거 왜 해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죠. 근데 그것이 정말 머리로 이해하고 듣기만 하고 마음으로 동의하고 아 그래 맞아 그래야 돼 그리고 끝난다면 듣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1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계속해서 순종에 대해 얘기합니다. 순종, 이 백성이 순종하지 않아서 너에게 말을 듣지 않아서 그랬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 말씀을 듣는 대로 순종합니까? 아침마다 큐티하죠. 예배 때마다 말씀 듣죠. 또 좀 열심히 있는 사람들은 뭐 방송을 통해서 듣기도 하고 또 말씀을 읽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지는 기회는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 들려지는 말씀들이 정말 내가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듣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순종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뭔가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와서 뭐 1000번째 드려라, 예배를 뭐 많이 헌금을 많이 해라, 주일날 뭐 하루 종일 교회에 있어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작은 것 하나라도 말씀대로 내가 너에게 이야기하는 대로 순종해라 하는 거죠. 순종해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교회 밖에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라도 좀 지키면서 살아라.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바로 그런 믿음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그것이 참된 믿음이고 그렇게 순종하고 살아가는 자리가 바로 참된 예배의 자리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곳이 성전이라고, 그게 참된 성전이라고, 참된 예배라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이 삶의 현장들이, 우리의 일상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된 예배가 드려지는, 참된 믿음에 나타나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들이 되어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축복을 누리고, 날마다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